마지막 부분이 놀라니라. 그리고는 오늘 말씀이 이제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초대교회에서 하나님의 그런 이적의 역사, 예수님께서 베푸셨던 것과 같은 그런 그 하나님의 이적의 역사들이 계속 펼쳐지는 것을 이제 보게 되어지죠. 오늘 그 먼저 제일 첫 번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서 나면서부터 이제 걷지 못하는 자, 장애인입니다. 그 사람을 만나서 이제 이렇게 세우는 그런 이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오늘 성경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여기에 이제 제 9시, 그러니까 오늘 우리 시간으로 말하면은 오후 3시 무렵이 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이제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게 되어지는데, 성전에 올라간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제 습관을 쫓아서 모든 사람들이 기도하러 그곳에 모일 때에 베드로와 요한도 역시 그곳으로 기도하러 올라가는 이제 그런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에 보니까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에게 구걸하기 위해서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에 두는 자라, 둔다라고 하는 얘기는 역시나 그는 그의 힘으로 스스로는 걷지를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데리고 와서 그 성전 미문에다가 앉혀놔야만 사람들에게 구걸을 하게 되고, 또 구걸하여서 얻어지는 그런 소득을 가지고 그날 소위 말하면 입에 풀칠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의 눈은 지나가는 사람을 향해서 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얼굴을 보면서 나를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에게 그저 동전 몇 닢이라도 주어지게 되면 내가 그것을 통해서 오늘 굶지 않고 끼니를 이제 유지할 수 있게 해달라는 그런 간절한 눈빛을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이렇게 보냈을 겁니다. 오늘 여러분 이제 베드로와 요한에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3절에 보니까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 이 사람이 원한 것은 뭐냐면 다른 어떤 목은 아무것도 없어요. 내 영혼을 구원해달라, 내 지금 걷지 못했던 이 다리를 낫게 해달라, 아무 이런 그 소원이 없습니다. 그저 나에게 오늘 하루치가 아닙니다. 그냥 그 하루치의 일부가 되어지는, 우리로 오늘날로 말하면은 그저 동전 몇 닢이라도 뭐 100원짜리 몇 개라도 500원짜리 한두 개라도 나에게 주면 내가 이것으로 인해서 오늘 끼니를 거르지 않고 먹을 수 있겠습니다. 그 눈빛으로 그 성전에 들어가는 베드로와 요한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사람의 바라보는 것은 아주 단편적인 겁니다. 눈앞에 있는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한 그런 것이고, 또 어떤 사람을 바라보는지 그 사람에게 바라보는 것은 그저 구걸을 하기 위해서 바라보는 것일 뿐이에요. 그런데 오늘 여기에 보니까 4절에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베드로와 요한은 그 사람을 주목하여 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은 우리가 글쎄 뭐 이 동네는 특별히 이제 높은 지대가 돼서 그런지 그 집 없이 사시는 그런 노숙인 분들이 많이 이렇게 많이가 아니라 제가 와서 2년 동안 한 번도 저는 뵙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뭐 제가 듣기로는 뭐 부산역이나 이런 곳에 가면 그런 분들이 있다, 뭐 이런 얘기를 듣고요. 그리고 이제 광복동 그 저 거리 보니까는 지난번에 연말에 이제 우리 차나눔 봉사를 위해서 갔을 때 보니까 거기에 이제 그런 분들이 한두 분 있는 걸 제가 봤어요. 그런데 이런 분들이 이제 의외로 이제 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밀집돼 있고 모이는 곳에 많이 계시지 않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그분들을 이렇게 주목하여 보십니까? 아니면은 그냥 스쳐 지나가듯이 그냥 한번 이렇게 실컷 보고 그리고 그냥 지나가십니까? 아마도 대부분은 주목하여 보는 경우는 별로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입장 바꾸어서 구걸을 하고 하러 앉아 있는 이 장애인이 여태까지 한 번도 어떤 사람도 자신을 주목하여서 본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아마도 이 사람이 구걸하는 것이 때로는 불쌍하거나 아니면 귀찮거나 이 두 가지 시선을 가지고 그 사람을 바라보게 될 거예요. 어떤 사람은 지나가면서 그렇겠죠. 아이고, 저 사람 걷지를 못하는구나. 아이고, 불쌍해서 어떡하나. 그런 마음으로 그냥 불쌍한 눈으로, 동정의 눈으로 한번 이렇게 바라봐주고 지나가거나 혹은 그 구걸하는 데다가 동전 몇 입을 던져주고는 갔겠죠. 또 어떤 사람들은 늘 그 자리에서 구걸하는 사람을, 그 사람을 보면서 거기를 지나다닐 때마다 불편한 시선으로 바라봤던 사람도 있을 겁니다. 왜 여기 앉아서 이렇게 구걸을 하고 사람들 다니기에 불편하게 또 마음이 불편하게 여기 앉아서 늘 그가 있는가, 이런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의 시선은 동정하는 시선은 아니고 싸늘한 시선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고 또 지나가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베드로와 요한은 그 사람을 주목하여 보았다 그랬습니다. 주목하여 보았다고 하는 것은 대단한 관심을 가지고 그 사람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한 번도 그는 그런 시선을 느껴본 적이 없어요. 뭔가를 구걸하기 위해서 자신은 늘 누군가를 바라봤고 또 그 사람과 눈이 마주쳤을 때 아까 말했던 두 가지의 시선, 불쌍히 여기거나 아니면은 싸늘한 시선이거나 이 두 가지의 시선을 가지고 자기를 바라봤는데 이 사람들은 뭔가 다른 시각으로 나를 보고 있는 거예요. 나에 대해서 주목하여서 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냐 하면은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여러분, 뭐 구걸하는 사람이 머리를 숙이고 그저 불쌍히 여기면서 도와주세요 그러면서 지나가는 사람을 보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구걸하면서 그 성전 미문에서 지나다니는 사람들에게 한 푼을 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러면서 바라봤을 수도 있습니다. 이미 눈을 들어서 보고 있는 사람에게 우리를 바라보라. 이 말은 똑같이 내가 너를 지금 주목하여 보는 것처럼 지금 구걸하기 위해서 우리를 보는 것 말고 정말 지금 다른 눈으로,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이 어떤 그런 그 이해관계를 떠난 사람과 사람이 가지는 어떤 그런 이런 접촉점을 가지는 그런 시각으로 우리가 네가 나를 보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를 보라, 이런 얘기를 해요. 자, 그리고는 선포하기를 6절에 베드로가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늘 베드로가 그 사람을 잡아서 일으키는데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이 말은 은과 금으로는 이 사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음을 말해주고 있어요. 여태까지 이 사람은 많은 구걸을 통하여서 그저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그래서 대부분은 아마 그가 구걸했던 돈을 가지고 하루의 끼니조차도 채우기가 어려웠던 그런 시간들을 보냈을 겁니다. 이 사람의 소원은 하루를 굶지 않는 거였어요. 내 눈앞에 당장 이 배고픔을 면하는 일이었겠죠. 이 끼니를 거르지 않는 일이었겠죠. 그에게 은과 금은 세상에 가장 귀중한 그런 가치가 되어집니다. 여러분, 돈이 많은 사람에게 은금이 귀한 것일까요? 귀한 것입니다. 그러면 돈이 아주 없는 가난한 사람에게 은과 금은 어떤 것일까요? 그것도 역시 귀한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은과 금은 귀중한 가치가 있어요. 왜냐하면 없으면 없는 대로 가난한 사람에게는 그 은과 금이 가져다 주는 그런 또 현실적인 문제에 있어서 채움을 받는 부분이 있지요. 또 물질적으로 부유한 사람에게 은과 금은 그것으로 인하여서 자기가 가진 것을 지키는 데 사용되어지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돈이 많으면 많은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은과 금은 누구에게나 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은과 금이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구원할 수는 없습니다. 아이들이 부르는 그런 찬양처럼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바로 그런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물질이 가져다주는 안락함이 있지요. 때로는 물질로 인하여서 한 끼의 그런 식사를 마주대하게 될 때 행복을 느끼기도 해요. 물질이 없으면 느끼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그렇지만 물질로만 우리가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베드로가 그에게 줄 수 있는 것은 은과 금이 아니었습니다. 그에게 주는 것, 내게 있는 이것, 그게 뭐예요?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에게 선포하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그에게 알려주게 되지요. 오늘 우리는 말씀을 듣기 전에 우리가 찬양을 불렀어요. 오늘 찬양의 많은 부분에 있어서 예수님, 슬픈 마음 있는 사람, 그 찬양을 부를 때도 예수의 이름이 세상의 소망이라, 그렇게 우리는 찬양을 하였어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슬픔과 아픔과 우리의 눈물을 씻어내 주시는 주님이 나를 위해서 피를 흘리셨고 주님이 나를 구원하셨음을 우리는 선포하고 고백하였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에게 예수의 이름은 어떤 의미입니까? 예수의 이름은 우리에게 있어서 나면서부터 우리가 들어왔던 가장 세상에서 익숙한 이름, 그것으로 우리가 그냥 느껴지고 있지는 않겠지요. 예수의 이름은 이 세상의 어떤 가치보다도 가장 귀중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 이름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구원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죽고 예수의 이름으로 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될 때 우리가 현실적인 문제 앞에, 벽 앞에 부딪힌다 할지라도 예수의 이름으로 그것을 이겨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의 이름은 능력이 있어요. 오늘 여러분 성경을 보니까 내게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랬을 때 7절에 보니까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나면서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의 발목은 아마도 굉장히 가늘어 있었을 겁니다. 근육이라고는 존재하지 않았을 거예요. 다리에 힘이 없어요. 누군가 부축을 해줘도 그가 다리에 힘을 주고 디디고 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병원에 가서 이렇게 그 환자들을 이렇게 보면요, 이제 여러 환자들이 거기에 있으시잖아요. 제가 예전에 저희 어머니께서 그 발목에 이제 골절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철심을 박는 수술을 하고서는 이제 입원을 꽤나 오래 이렇게 하신 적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뭐 그 저희 아내와 제가 이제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간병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했었는데요. 그 병실이 이제 다인실, 여러 사람이 쓰는 그런 병실이었거든요. 근데 참 한국 사람들이 그 다인실에 있어 보면 참 재밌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 짧은 시간에 동질감을 느껴요. 식구들처럼. 그래가지고 누군가는 누군가를 부러워합니다. 그 안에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수술을 앞두고 금식해야 되는 분은 누군가 음식을 먹고 있으면 그걸 부러워해요. 또 뭔가 이렇게 이제 수술을 다 하고 나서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야지 이제 깁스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때까지 상처 소독을 하고 뭐 이러는데 깁스를 하는 사람을 또 부러워해요. 그리고 나서 물론 제일 부러워하는 사람은 이따가 퇴원하는 사람을 제일 부러워해요. 부러워하기도 하고 섭섭해하기도 하고 그러면 인사를 하더라고요. 오늘 여러분, 나면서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에게 이 소원은 걷는 것이었을까 생각을 해보면요, 어떻게 보면 걷는 것일 수도 있고 뛰는 것일 수도 있는데, 그렇게 뛰고 걷는 것이 일상화된 사람에게는 아무런 감동이 없지만 이 사람에게는 그게 평생의 꿈이요 소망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 걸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발과 발목에 힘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 서게 되지 않겠어요? 서는 것부터 시작해야지 그 다음에 걷기를 시작하는 거지, 서지도 못하는 사람이 걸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또 걷기를 시작해야지 뛸 수가 있는 거죠. 걷지도 못하는 사람이 뛰는 법은 없어요. 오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리고 이렇게 세워줄 때에 발과 발목이 힘을 얻었다. 그 발과 발목에 힘이 없었는데 마치 무슨 연체동물의 부위처럼 아무런 힘이 없는 흐느적거리는 그런 그 발과 발목을 가지고 있었는데 거기 힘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8절에 보니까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들어가기도 하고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송하였다. 오늘 여러분, 이것은 본인에게도 믿기지 않은 놀라운 역사였어요. 여러분, 무슨 마사지를 받은 게 아니에요. 무슨 약을 먹은 게 아니에요. 어떤 치료를 받은 게 아니에요. 그냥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 말을 들었을 뿐입니다. 예수의 이름의 능력으로 그가 발과 발목에 힘이 들어가고 이제 일어나서 그리고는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그리고는 너무 신기해서 성전 안에를, 여러분 성전 안에서 이렇게 들어가면서 걷고 이런 사람들은 뭐 걷는 사람이야 다 걷는 거지만 거기를 뛰어가는 사람은 거의 없지요. 왜냐하면 그곳은 거룩한 곳, 경건한 곳 아닙니까? 아이들이나 거기를 뛰어다니지 어른이 거기를 뛰어다닌다는 것은 이상한 노릇인 거예요. 그런데 얼마나 그것이 신기했으면 성전 안을 뛰어다니면서 그리고는 하나님을 찬양하였어요. 이 사실이 그에게 주는 그런 어떤 감동, 그에게 주는 어떤 일어난 사건이 그 의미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았다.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를 본 겁니다. 어떤 사람이 성경에 막 뛰어다녀요. 그러니까 신기해서 보겠죠. 그리고 막 찬송을 불러요. 그러니까 저 사람 누구야? 그리고는 쳐다봤겠죠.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마지막 10절에 보니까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려던 사람인 줄 알고 드디어 이 사람이 누군지 발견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 놀란 거예요, 사람들은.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는지 사실은 본인도 믿기지 않은 그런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알아요. 예수님의 그 살아계셨을 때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걷지 못하는 자의 그 다리를 고쳐주셔서 걸을 수 있도록 해주셨고, 또 모든 질병들을 예수님께서는 고쳐주셨어요. 오늘 다름이 아닌 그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였습니다. 그가 낫기를 선포하였어요. 일어나기를 선포하였어요. 그랬을 때 일어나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시간이 오래 걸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의학적으로는 보세요. 이 사람이 의학적으로 낫게 되려고 그러면요, 시간이 오래 걸렸을 겁니다. 먼저 발과 발목에 힘이 들어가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병원에서 보면 그 뭐라 그래요? 이렇게 그 보행하는 보조기가 있잖아요. 그 뭐 붙들고 걷는 거, 그 워커 같은 것을 붙들고서는 한 걸음 한 걸음 재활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비로소 다리에 힘을 얻게 되었을 때 이제는 그 워커 없이도 조금씩 비틀비틀 걸으면서 걷다가 또 그거 치워버리고, 그리고는 뭘 붙잡으면서 걷다가 혼자 걷다가, 그렇게 해야만, 오랜 시간 재활의 과정을 거쳐야만 이제는 원래의 모습처럼 걷거나 뛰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오늘 이 역사는 그런 재활의 과정이 필요 없는 역사였어요. 그냥 발과 발목에 힘을 얻게 되고 일어나서 걷게 되고 뛰기도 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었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런 일들을 그 속에서 했어요. 왜냐하면 이 일은 하나님밖에 하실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 예수의 이름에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를 살리신 것도 예수님의 이름 아닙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만이 우리를 아버지께로 인도해 주신 그 이름이에요. 나를 위해 피 흘리셨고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의 이름, 존귀하신 이름. 우리가 때로는 세상을 살면서 그 이름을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이 있어요.
그 이름을 우리가 까맣게 잊어버리고 그냥 절망 가운데, 그냥 슬픔 가운데, 그냥 안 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무너져 있을 때가 있어요. 오늘 예배하는 이 순간에도 혹시 우리의 삶의 무너짐 속에서 절망 가운데 놓여지는 분이 있습니까? 다시 예수의 이름을 붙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의 이름을 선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의 이름을 선포해야만 우리의 삶에 있어서 놀라운 하나님의 일을 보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세상은요, 예수의 이름을 이제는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부르려고 하지도 않고 오히려 예수의 이름을 멸시하려고 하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세상은 점점 예수의 흔적을 자꾸 지우려고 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날 위해 십자가 달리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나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라고 하는 이 모든 사실을 자꾸 지워버려요. 그리고는 거기에 뭘 갖다 붙입니까? 대단히 인본주의적인 그런 것들을 갖다 붙여요. 사람이 제일이고 사람이 이 세상 가운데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종교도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겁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오늘 여러분, 이런 세속적인 가치관 가운데 우리의 아이들이, 우리 젊은이들이, 우리 청소년들이 거기에 이렇게 빠져 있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옛날에 비해서 아이들이 예수 믿는 사람임을 드러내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또 다른 친구들을 전도하는 일도 점점 어려워져요. 참 무서운 일이에요. 오늘 예수 믿는 우리조차가 예수의 이름을 믿지 않고 잊어버리게 된다면 우리가 무엇으로 신앙생활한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런지요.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고백하십시다. 예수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선포합시다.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고 예수의 이름을 붙들고 예수의 이름을 기억하고, 그래서 무기력하면서 벗어나고 우리가 절망 가운데 나약함 가운데 놓여져 있다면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